회사 진급을 위해 자격증 준비하는데 기초가 부족한 것 같아서
인생 이막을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되리라 생각을 해서
호서대 미래융합대학이 라이프 지원 사업이 되게 잘 되어 있더라고요. 고졸 학력이라는 장애물을 넘고 싶어서 다시 학업에 도전하게 되었어요.
배움의 기회를 놓친 성인들에게 수능에 관계없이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자랑이라 생각합니다.
회사 생활과 병행할 수 있는, 주말에 등교할 수 있는
장학금 제도가 제일 커요.
정규 학사학위 취득과 성적 장학금을 받는 것이 미래융합대학에서 받는 가장 큰 혜택이라고 생각합니다.
저의 최종 목표는 미모의 안전관리자가 되는 게 저의 최종 목표입니다.
어려운 이웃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회복지학 박사입니다.
기계 전공의 유능한 설계자가 되고 싶습니다.